안녕하세요. 강혜니TV의 이찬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름은 잘 모르는데 한번 동물 게임을 해볼게요.
옆에서 하나 더 찍는데요, 찬이가?
네, 동물이 이렇게 쫓아가면서 잡는 게임이에요. 근데 성진님, 저희가 전에 찍었던 그 초코스틱 게임이랑 얼음 깨기가 없어졌어요.
네. 그래요.
저희 계정에서 못 봐요. 그냥 따로 유튜브에 쳐야 돼요.
어느 길로 가야 산타 할아버지의 집이 닿을까요? 이게 다
네, 열어볼게요. 일단은 이게 동물을 잡는 게임인데, 오, 많이 받았네요. 전환. 뒤로 하고 동물원에 이렇게 개장하면은 가족들이 와요. 그리고 동물원 열기를 누르면은 동물원 열기 밑에 써져 있던 돈만큼 돈이 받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가 있죠. 플레이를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대포를 타고 사파리 같은 곳에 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동물들을 타고 쭉쭉 나가면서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은 신규라 떠요.
굉장히 힘드네요.
이렇게 터치하면서 하는 쉬운 게임이에요.
지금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에요.
해볼게요. 브로잉 아웃은.
그럼 힌트를 볼게요.
근데 저희가 유튜브
맵을 움직일 수 있어요. 알림투.
아직 구독자가 많지 않지만 1000명이 되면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1000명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영상을 못 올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비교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
아, 이거 광고가 너무 많이 네요.
CU 치킨, 이렇게 신규라 떴죠?
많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저는 맞추는 거 아니고요. 저희가 그걸 할 거예요. CU 치킨이랑 미니스톱 치킨이랑 비교해 볼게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이번엔 뭐 할까?
네, 그러면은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에. 지금 일단은 신규 한 마리 얻었죠. 한번 해볼게요. 이게 쉬운데 뭔가 재밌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게임 전문 유튜버긴 한데 저희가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 잠깐만요. 멈출게요. 네, 이어서 할게요. 제가 지금 잠깐 동안 할 말이 있어가지고 하고 왔어요. 네, 근데 저희가 먹방 유튜버잖아요.
방금 딴 방.
아니, 게임 유튜버잖아요, 성진님.
네. 저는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
네, 성진님도 제 영상 올려야 돼가지고 다른 방에서 찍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많이 보고 좋아해요. 이렇게 광고 보기가 있으면은 이번 판이 끝나고 광고를 볼 수가 있어요. 매치라 뜬 것은 이거 하트 게이지가 점점 차잖아요. 이게 다 차면은 아이를 날 수가 있어요. 타조 아이죠. 얘는 타조니까.
타조 빨라졌어요. 네, 타고. 지금 제가 아쉽게 죽었네요. 네, 그리고 이제 동물원에 대해요. 어쨌든 뭐죠? 렉 걸린 건가요? 렉은 안 걸렸고 동영상 닫기를 하면은 되죠. 네, 번식을 해야죠. 번식 시작하고 버팔로 업그레이드를 하라 하네요. 그럼 해야죠, 여러분. 예, 버팔로 업그레이드 하면은 됐고 이제 플레이 해볼게요. 네, 제가 지금 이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뭔가 있는 건 적지만 제가 한번 그래도 좀 더 올려볼게요, 열심히. 그리고 저희가 지금 성진님과 함께 마인크래프트 영상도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마인크래프트도 저희가 자주 하고 있는 게임이거든요. 저희가 만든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 좀 구경시켜주는 영상도 찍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희가 지금 먹방을 할 건데 먹방을 CU치킨 대 미니스톱 치킨으로 할까요? 아니면은 그냥 CU치킨 대 미니스톱 치킨으로 할게요. 아니면은 CU치킨 대 GS치킨도 좋긴 한데 저희가 GS는 자주 가지 않아서 뭐 그것도 일단 생각해보고요. 저는 CU치킨도 나쁘지 않을 것, GS치킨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옛날엔 GS치킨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안 먹죠. 그리고 제가 지금 크리스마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레고를 받았는데 레고를 가지고 노는 모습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 죽었네요. 네, 그러면은 이거 부활만 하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네, 지금 거의 부활했거든요. 지금. 아, 이번 판은 마지막 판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얼룩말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는 얼룩말이 많이 나오는 곳인가 봐요. 아, 코끼리가 지금 잘못했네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안녕!